안 들어가는데? <laughs> 어떻게 이것이 이렇게 안 펴져. 네, 안녕하세요. 드라이빙 인스트럭터 양우람입니다. 이 캐스퍼 또 등장을 했어요. 이 제 스튜디오 이제 garage 공간에 이 캐스퍼를 놓으니까 역시 이쁨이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캐스퍼가 이쁜 외모 때문에 그런지 판매량이 괜찮더라고요. 보니까 월별로 거의 3,000대, 4,000대씩 팔리면서 2월까지 누적 판매 대수가 13,000대가 넘었습니다. 네, 잘 팔리고 있는데 이 캐스퍼를 고려를 하는 분들 중에 뭐 평소에 그냥 혼자 둘이 탈 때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내가 뭐 짐을 싣고 어디론가 갈 때 뭔가 그럴 때는 정말 이 공간이 괜찮을까? 아니면 그땐 또 딴 차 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실제로 이 차에 짐을 싣게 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는지 상황극을 제가 3개의 주제를 가지고 한번 펼쳐볼 건데요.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염원하고 계시는 해외여행을 이 차로 이제 가서 공항을 간다. 두 번째로는 요즘 많이들 치시죠? 네, 꽃피는 봄이 오면 라운딩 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골프를 치러 갈 때 이 차에 골프채를 싣고 짐을 실으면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지는지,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제가 캠핑을 다니는 캠핑 짐을 엄청나게 지금 다 그대로 레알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 짐들을 실었을 때 이제 한 2명 정도가 캠핑을 가기에 정말 괜찮은 차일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갑을 제가 꼈고요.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여행짐이에요. 사실 뭐 해외여행 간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. 제 여행 가방도 지금 다 보니까 썩어 있는데 캐스퍼로 해외여행을 갈 때 일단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공항에서도 주차비가 반값이라고 해요. 경차 혜택을 공항에서도 누릴 수가 있는데, 자, 해외여행 둘이 간다고 생각했을 때 요 정도 짐이 있을 겁니다. 이제 기내에는 뭐 백팩 하나랑 뭐 이런 조금 작은 기내 가방을 이제 넣을 거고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가방 두 개를 주로 싣게 될 텐데, 당연히 안에 공간 보시면 충분합니다. 네, 근데 그냥 막 때려놓는 거 말고 저는 실제로 이 차를 가지고서 진짜 여행을 가고 공항을 간다고 했을 때 짐을 어떻게 이쁘게 넣고 실제로 또 공항까지 운전을 하기에 적합한 상태가 될까를 한번 보고 싶은 거거든요. 네, 이거네요. 일단은 이렇게 적재를 하고, 그리고 백팩을 이쪽 코너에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자, 조심스럽게 넣어보겠습니다. 뒷좌석 reclining조차 건들지 않았고 뒷좌석 슬라이딩조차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봤고요. 그 상태에서 마지막 조금 커다란 기내 가방을 적재를 하면 이런 상태가 되고, 떠나면 되는데 지금 제가 넣어놓고 보니까 드는 생각이 좀 이 상태에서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캐스퍼의 장점이죠. 조금 제가 테트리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가방을 빼내고 되도록이면 트렁크에 다 넣을 수는 없을까, 그게 좀 궁금해지거든요, 사실. 자, 캐스퍼의 뒷좌석 슬라이딩이 되죠. 그리고 reclining이 되는데 이 정도까지 접은 상태. 완전히 접으면야 당연히 잘 들어가겠지만 되도록이면 트렁크 안에서 해결을 해보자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이 정도 상태에서 가장 큰 녀석만 딱 들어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, 맞춤식이네. 딱 들어가네요. 이 상태에서 백팩을 집어넣고 이대로 가방들을 올리면, 자, 네, 어우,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후방 시야도 충분히 확보가 될 것이고, 사실상 이제 트렁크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안에 이렇게 반듯하게 짐이 실립니다. 이 상태에서 빨리 공항으로 떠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다음은 골프채 네 분을 이렇게 무대로 모셨고요. 골프가 이제는 거의 국민 스포츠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골프장에 그럼 무슨 차를 타고 갈 거냐, 한국에서 유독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, 캐스퍼 사실 저는 괜찮다고 봐요. 경차에 골프백이 잘 실리기만 한다면 골프장 주차장에 캐스퍼가 등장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시대가 아닌가. 4개를 가장 쉽게 싣는 방법은, 한 분 들어가셨고 두 번째 골프채 들어갑니다. 네, 안 들어가는데? <laughs> 어떻게 이것이, 이게 뭐야?
오케이. 약간의 꼼수를 써서 지금 저쪽 문을 보시면 이 손잡이 부분에서 좀 앞으로 골프채를 지금 비껴서 옮겼어요. 아, 되네요. 그렇지만 약간의 도어 트림에 찍힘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이거는 차주분 안 볼 때 얼른 제가 문지르고요. 오케이. 두 분 더 모셔보겠습니다. 자, 오, 이렇게 실으면 이건 뭐 골프장 갈 때 친구들은 다 그냥 투도어 쿠페 타고 이 차에 한 6개, 7개는 실어가지고 네, 가도. 하지만 조금 어떠세요, 느낌이? 어차피 골프장 가는데 여기에 둘이 같이 타고 갈 경우보다는 그냥 혼자서 골프장을 가서 친구들을 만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, 그럴 때 어떻게 이쁘게 실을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 캐스퍼 스타일로 골프백을 실으면 어떻게 실을 수 있을까? 일단은 헤드레스트를 그냥 간단하게 빼고요. 자, 내립니다. 동승석 역시 뒤로 좀 민 다음에 완전히 평탄화를 했어요. 아우, 느낌이 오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이분을 이제 밀어드립니다. 네, 요렇게 가게 되면, 그리고 이제 뭐 보스턴백 이렇게 놓으면은 딱 어울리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운전을 하고 골프장을 간다. 네, 요런 상황. 이렇게 되면 가장 좋은 점이 운전하면서 골프채를 쓰다듬을 수가 있어요. 골프 가방, 네, 비싼 돈 주고 신상 사가지고 뒤에다가 처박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즐기면서 골프장에 갈 수가 있다는 거, 요런 감성 느껴지고, 또 실내 트림도 전혀 상하지가 않죠 지금. 이렇게 해서 예쁘게 골프백을 싣는 방법 좀 보여드렸고요. 다음은 물을 한번 마셔야 돼. 캠핑인데 캠핑짐이 자, 캐스퍼 앞에 중형 캠핑짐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일단 이거는 친구가 이 친구는 이제 다음에 까지인데요. 정말 현실적인 두 명의 소박한 캠핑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넣는데 당연히 뒷좌석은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 텐트가 크고 캠핑 의자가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진짜 이쁘게 실을까? 먼저 이 뒤쪽 트렁크 공간이 움푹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일단 박스류를, 오, 세로로 들어갔는데요, 박스가. 좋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이거 이제 정리 박스가 캐스퍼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고 앞에 공간이 남는다는 거. 다음에는 네, 음료수, 침낭 큰 거, 침낭 작은 거, 또 테트리스 못한대 나. 오케이, 이 상태에서 요 녀석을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요렇게 펼치면 될 것 같고, 의자들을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 돌려서 하나. 근데 이것도 캐스퍼 이게 실내를 좀 보호하면서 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렇게 하면 이제 천이 도어 트림에 닿게 되고, 이쪽 편으로는 텐트가 이제 받쳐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딱 되겠네요. 캐스퍼는 소중하니까 네, 실제로 넣는다면 이렇게 넣을 것 같고요. 요 녀석들이 안 움직여야 되니까 자, 잡동사니 그리고 옷가방 들어가고요. 저게 있네. 쉽진 않네. 그러면 이 녀석을 접습니다. 네, 접어서 이것도 지금 보호를 좀 해줘야 되니까 여기가 딱이네. 마찬가지로 라운드된 부분이 트림에 받쳐지게끔 했어요. 자, 그 다음은 좀 길쭉한 것들, 좀 부드러운 것들로 이렇게 쌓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쌓고 쌓고 쌓고. 저기 가운데에는 이제 실제로는 무거운 저의 맥주들이 여기서 숙성이 되고 있겠죠. 이렇게 넣으면은 맥주가 의자를 딱 잡아주는 아주 이상적인 상황. 숯은 이쪽 쏟아지면 큰일 나니까 숯은 빈 공간에 꽉꽉 채워주고요. 다음으로 파라핀 램프는 또 소중하죠. 파라핀 램프는 이쪽에 눕혀주겠습니다. 버너와 코펠.
네. 상자가 좀 더 있다면 이런 작은 것들을 상자에 넣어가지고 아래쪽에 이 정리함에다가 해서 실으면 훨씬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하는 뒤늦은 후회가 드는데, 자, 다 들어갔어요. 괜찮습니다. 지금 시야도 다 좋고, 그리고 보통 이제 장을 보러 가죠. 이 상태에서 그런 것들 충분히 이쪽 편에다가 다 싣고도 이렇게 안 펴져. 네, 텐트 때문에 <laughs> 지금 혼자 가야 되는 상황이 펼쳐졌어요. 밀어놨더니만 그럼 텐트를 지금 끄집어내야 되는데 지금. 아이씨. 자, 이게 지금 텐트인데 텐트를 조금 뺄게요. 쓱 빼주고. 됐네. 쉽네. 그리고 좋아. 응. 이렇게. 이런 애들이 딸그락거린단 말이죠. 이런 데 위에 있으면. 이거를 2열 아래 공간, 자, 여기 들어갈 것 같은데. 아우, 여기 딱이네. 지금 화면이 어두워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앞좌석 뒷좌석하고 그 사이 공간에 딱 들어갔어요. 딱 들어갔어. 너무 좋아. 그 상태에서 드디어 앞좌석을 펴고 동승자가 이제 같이 갈 수 있게 됐어. 좋습니다. 이렇게 캠핑짐을 실으니까 지금 날씨도 좋고 바로 캠핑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막 드네요. 현대에서 이제 광고를 하기에는 이 차가 정말 캠핑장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쓸모가 있는 차다라고 많이 표현을 했는데, 오늘 실제로 이렇게 해보니까 캠핑장에서도 상당히 이 차가 서 있게 되면 감성을 더 올려줄 것 같고요. 그리고 골프장에도 혼자서 정말 여유롭게 골프채를 쓰다듬으면서 이쁘게 좀 골프를 즐기러 갈 수가 있는 차이기도 하고, 또 해외여행 빨리 가고 싶습니다. 해외여행 때도 경차 주차 혜택 받으면서 짐도 충분히 잘 들어간다. 좀 현실적인 상황에 어떻게 짐이 들어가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 그럼 저는 실은 김에 캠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우!